짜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와우, 굉장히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키보드 빌드 유튜버 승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haosera의 어... 자, 이 제품입니다. E A U 칠십오 V two 제품을 빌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서랍은 parts와 키트로 나눠지고요. parts 부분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s 박스 하나하나 꺼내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작은 daughterboard와 케이블들이 들어있고요. 우르르 육각 렌치 비트가 세 개 들어있네요. 이 비트는 구성품에 포함된 짝대기랑 같이 결합을 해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살짝 폭신한 재질의 가스켓 테이프랑 또르르 아직은 뭔지 모를 말랑말랑한 부품도 들어있었습니다. 옆 나사 삼 종 세트 있고요. 실리콘으로 제작된 것 같은 부품들도 확인이 됐습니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부품이었습니다. 방금은 좀 작은 부품들이었고요. 이제는 요것들 까볼게요. 슝. 여기에는 흡음재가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음? 이건 뭐죠? 육각 벌집 모양으로 된 뭔가 두툼한 종이가 들어있었습니다. 종이 맞나요? <laughs> 두꺼운 종이 같은 느낌? 이런 게 들어있었습니다. 스릉. 자, 이건 에프알 포 재질의 보강판입니다. 여기에는 Chaosera라고 적혀있고요. 스르릉. 자, 요거는 Chaosera의 정방향 hot swap 기판입니다. 기판이 좀 뭔가 예쁘게 생겼네요. CHAOSERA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이건 뭐죠? 굉장히 멋있는데요. 뒷면을 보면 hot swap 소켓들이 이렇게 가지런히 박혀 있습니다. 여기는 기판의 심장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키트 쪽을 열어볼게요. 여기 키트 박스에는 하우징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야! 어, 자, 뒤집어서 테이프를 제거해 줄게요. 슉. 자, 먼저 백판부터 좀 볼까요? 이렇게 비닐을 벗겨낼 수가 있고요. 와우, 오, 굉장히 멋진데요 이거 지금? 야, 이거 느낌이 예술입니다. E A U 시리즈 필기체로 이렇게 적혀 있는 거고요. 오, 디자인 완성도가 꽤 뛰어난데요? 옆면은 이런 디자인이 채택되었습니다. 오, 뭔가 조잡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느낌 있어 보여요. 날렵하면서 가공을 하기에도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네요. 야, 요 하얀색 도장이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느낌이 진짜 좋아요. 와, 이거 앞면, 오, 이거 되게 기대되는데요. 자, 그러면 얼른 빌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키보드 빌드의 시작은 언제나 stabilizer 튜닝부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haosera의 스테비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스르릉. 자, stabilizer 세트가 이렇게 분해가 돼서 담겨져 있습니다. 분해가 됐다기보다는 조립이 되지 않은 채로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stabilizer 튜닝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담겨져 있는 게 따로 분해를 하지 않아도 돼서 오히려 더 괜찮네요. 사실 이 키보드는 보강판에 stabilizer를 체결해주는 방식이라 스위치를 전부 끼운 다음에 stabilizer 튜닝을 진행해 주셔도 되지만 저는 뭐 그냥 하던 대로 stabilizer 튜닝부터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bilizer 키는 총 네 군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스페이스바 길이는 육 점 이오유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개의 철심 중에서 여기 위쪽에 있는 철심, 요 사이즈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철심 네 개를 뽑아서 튜닝을 진행해 주겠습니다. 철심을 수평 정반에 올리고 철심 끝을 톡톡 쳐봅니다. 틱틱거리는 소리가 나는 부분을 찾아서 수평 집게로 잡아준 뒤 철심을 비틀어서 조율해줍니다. 다시 한번 정반에 올려서 수평을 확인해주세요. 몇 번의 과정을 거쳐서 철심 수평을 잘 잡았다면 네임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뒤집어졌을 때랑 구별을 하기 위함입니다. 네임펜으로 마킹한 곳이 위로 가게 빌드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철심 수평 교정이 끝났다면 이제는 stabilizer housing과 스템에 윤활을 해줄 겁니다. 나와라. 얍. 요 CHAOSERA 스템은 확인해보니까 이쪽 내부가 살짝 독특하네요. 여기 스템의 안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살짝 올라와서 철심을 잡아주고 약간 쇼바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확인해보니까 이런 구조예요. 그래서 철심이 들어가고 이렇게 생긴 갈고리형 구조가 철심이 왔다 갔다 운동을 할 때 쇼바 역할을 해주면서 유격을 줄여줘가지고 스테빌 소음을 최소화시켜주는 그런 구조로 제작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네요. 이 stabilizer housing 내부에는 트리보시스 삼이공사 윤활제를 찍어서 팔레트에 얇게 펴발라 발라줍니다. 구석구석 꼼꼼히 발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방향에 맞춰서 스템 구멍이 지금 두 개가 보이는 쪽을 이쪽 앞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stabilizer housing에 스템을 전부 체결해 줬다면요, 이제는 철심에 윤활제를 발라가지고 여기에 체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tabilizer 체결을 하실 때는요, 여기 위에 있는 구멍이 아니라 아래쪽에 있는 구멍으로 철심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철심에는 퍼마텍스 윤활제를 써줄 거고요. 이번에는 좀 얇게 펴발라줄 생각입니다. 철심에 윤활제를 살짝 묻혀가지고 붓으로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윤활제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은 엄청 먹먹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얇게 바르면서 천천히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상태는 좀 얇게 바른 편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철심을 넣어서 결합을 해주고요. 아래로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딱 하고 체결을 해줍니다. 철심을 끼운 상태에서는 이렇게 철심을 움직여가지고 위아래 상하 운동이 제대로 되는지 테스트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잘못 끼운 다음에 상하 운동이 안 되는 경우, 실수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뭐 거꾸로 꼈다던가 뭐 그런, 그러면은 키보드 다 분해해야 되니까 꼭 요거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윤활제를 묻혀서 펴발라주세요. 요 한쪽만 묻히는 게 아니라 요 기역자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도 이렇게 윤활을 해줍니다. 얍, 똑같이 장착을 해주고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짜잔! 자, 이렇게 전부 체결을 완료해줬습니다. 자, 이제는 기판 위에 하얀 패드를 깔고, 아, 그 전에 hot swap 소켓 방향을 잘 확인해 주세요. 나머지는 전부 정방향인데 맨 위에 열은 역방향입니다. 그리고 여기 엔터키랑 엔터 바로 위에 키, 요거는 이렇게 방향이 우측 좌측으로 되어 있죠. 요거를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생각을 안 하면 이렇게 덮었을 때 보이지가 않거든요. 물론 뒤집어 보면 볼 수 있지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놓고 기보강 흡음재를 또 올려주고요. 마지막으로 보강판을 올려준 다음에 준비된 큐피드 스위치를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큐피드 스위치고요. 여기 CHAOSERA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CHAOSERA 로고가 보이시죠? 요 앞부분의 반투명은 엘이디 확산을 도와주는 투명 디퓨저입니다. 스위치를 분해해보면 접점부 쪽으로 윤활제가 발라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스위치의 스프링 길이는 십구 밀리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 스템과 top housing 그리고 bottom housing의 재질이 좀 특이하네요. 어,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하네요. 자, 이제는 스위치를 끼워서 조립을 진행해 줍니다. 먼저 이렇게 귀퉁이 끝부분부터 조립을 해주면은 기준이 잡아져 가지고 조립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집니다. 자, 이렇게 스위치를 전부 체결 완료해줬습니다. 사실 전부 끼운 건 아니고요. 이쪽에 있는 stabilizer 키들, 여기는 일단 빼뒀습니다. stabilizer를 심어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보통 커스텀키보드 빌드라고 하면은 이 stabilizer를 보강판에 심는 게 아니라 항상 기판에다가 장착을 해서 bolting을 하고 그렇게 stabilizer를 완성해 가는 게 보통의 커스텀키보드 시장의 흐름이었는데요. 아, 물론 이 CHAOSERA 기판도 피씨비에 장착하는 stabilizer 세팅도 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게 뭐냐면요, 어느 순간부터 키보드 시장에서 stabilizer가 좀 확 바뀌었어요. 기판에다가 끼우는 stabilizer가 왜 유행을 했냐면은 지금까지 나왔던 이런 보강용 stabilizer의 품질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튜닝을 하면서도 잘 튜닝이 안 됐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기성품 보강용 stabilizer가 정말 정말 너무 괜찮게 세팅이 돼가지고 철심소리 없이 잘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그냥 흐름이 좀 바뀌나 보다 요런 생각 정도만 했는데, 지금 여기 Chaosera는 커스텀키보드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그 고정관념을 깬 다음에 보강판에 장착하는 보강용 stabilizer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왜 이런 방식으로 작업하는 stabilizer를 판매할까 했는데, 이 보강용 stabilizer가 엄청 커다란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이 뭐냐면요, 최근 스위치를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hot swap 기판에서 stabilizer 튜닝이 잘못됐을 때 쉽게 그냥 여기서 바로 이렇게 빼가지고 튜닝을 다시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어, 이게 흐름이 바뀌니까 사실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었는데 정말 미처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CHAOSERA 브랜드에서는 요거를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대입을 했다는 게 어, 저는 이 브랜드가 커스텀 빌드 키보드에 진심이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진짜 제 생각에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깬 거예요. 예, 뭐 어쨌든 간에 저의 놀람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stabilizer를 이렇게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이 stabilizer라는 게 한번 완벽하게 잡았다고 그냥 끝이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사용하다 보면은 좀 틀어져서 소음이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커스텀키보드 시장이 피씨비의 스위치를 납땜하는 soldering 방식에서 hot swap 방식으로 변경이 되니까 오히려 더 편해지는 이런 장점을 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최근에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이 보강용 stabilizer를 완벽하게 잡은 곳은 정말 어디일까요? 거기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키보드 시장의 판도를 또 완전히 바꾼 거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예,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조립하다가 이 스위치 패드가 이렇게 밀려나서 작업이 됐네요. 어허, 이런 거는 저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다시 분해해서. 요게 생각보다 기준점 잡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 귀퉁이에 있는 스위치들 다시 끼워줘가지고 적당히 예쁘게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요 기보강 흡음재, 지금 여기 기판과 보강판 사이에 들어가는 흡음재 이쪽 부분이 이렇게 가스켓 역할을 해줍니다. 오, 요거 되게 설계 괜찮게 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네요. 이거 <laughs> 설계자의 브레인에 정말 적잖이 놀라버린, 대단합니다. 자, 이렇게 드디어 스위치를 전부 다 체결 완료해줬습니다. 이제 가스켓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요 금색으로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하부는 이 흡음재가 가스켓 부품 역할을 해주고요. 상부에다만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소개한 가스켓 스티커 구성품이거든요. 요거를 하나 떼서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전부 다 붙여줬습니다. 자, 이제는 하우징에 빌드한 기보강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우징을 뒤집어 가지고요. 자, 동봉되어 있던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하우징 나사를 풀어줍니다. 슝슝슝. 자, 이렇게 나사 네 개를 풀어줬고요. 그럼 먼저 이 하판의 상부 부분을 이렇게 드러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친구를 치워주고 다시 요 네 개의 구멍 중에서 요 두 개의 나사를 풀어줘야 됩니다. 여기 두 군데는 방금 풀어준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뒤집어 가지고 상판을 빼줄 수가 있게 됩니다. 오, 요 화이트 색상이 굉장히 매끈하네요. 자, 이쪽에는 daughterboard를 심어줍니다. 요거를 심어줄 거예요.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해주고 여기도 연결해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완료해주고 여기다가 daughterboard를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 나사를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나사를 조여주면은 예, 어느 정도 적당히 꽉 흔들리지 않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짧은 포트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쏙 하고 넣어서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상판의 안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약간 특이한 구조라고 할 수가 있죠. 이쪽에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나사를 풀어가지고 먼저 요 은색 부품을 드러내 줄 겁니다. 나사를 풀어줍니다.
이런 길다란 나사가 나옵니다. 나사를 이렇게 전부 다 풀면요, 이렇게 스르릉 하고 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가 하부고 이쪽이 상부예요. 상판 쪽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덤벨 가스켓을 끼워가지고 결합을 하고, 여기 아래쪽 남은 공간 여기다가 이렇게 보강판을 쑥 넣어가지고 체결하는 방식입니다. 이 부분 기판에도 이렇게 flex cut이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유연성을 주기 위해서 넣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눌러도 이렇게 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요 부품을 보면요, 이렇게 낄 수도 있고 요 황토색 부품을 요 아래에다가 끼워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자료를 보시면은 요 Arch mode라고 되어 있는 거, 이거를 보시면은 방금 상판이 위로 갔을 때 기준으로 이렇게 결합이 되면은 Arch mode인 겁니다. 딱 지금 보이는 요 화면이고요. 이렇게 결합을 했을 때는 키보드를 누를 때 이런 식으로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예요. 끼우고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거꾸로 끼우는 모드도 있습니다. 이 모드는 서스펜스 모드라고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다가 빌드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힘이 이렇게 받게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는 겁니다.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아치 모드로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모드로 먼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덤벨 가스켓 부품을 보면은 짧은 간격이 있고 좀 긴 간격이 있어요. 이 짧은 간격이 여기 구릿빛 부품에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고요. 보강판은 이 아래쪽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헷갈리실까봐 위가 어디고 아래가 어디냐면요, 이렇게 볼팅을 깊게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아래쪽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바닥면이고 여기가 상부면입니다. 그리고 상하 부품은 의외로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여기에는 하나, 둘, 셋, 넷, 위에는 네 개가 뚫려 있고요. 밑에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만 뚫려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상부는 이렇게 결합을 해주고요. 하부 쪽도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결합이 잘 됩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캉말캉 움직이네요. 자, 그러면 상판을 가져와서 여기 위에 부품을 이렇게 올려주고요. 풀어놨던 드라이버를 이렇게 결합해줍니다. 자, 이렇게 나사를 전부 다 채워서 결합을 완료해줬습니다. 자, 이제 하판에 벌집 피자 종이를 이렇게 끼워주고요. 뭔가 좀 특이합니다, 이거. 그 다음에 상판을 이렇게 가져와서 요거를 결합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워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딱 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키보드를 뒤집어서 아까 분해했던 나사들을 다시 조여줍니다. 위, 여기 위에는 여기랑 여기 먼저 조여준 다음에 아까 전에 빼두었던 요 부품을 여기다 이렇게 결합해서 풀어놨던 나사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성품으로 들어있던 요 실리콘 고무 쪼가리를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네 귀퉁이에다가 끼워주시면 조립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키캡만 끼워주면 되겠네요. 키캡은 지엠케이 오블리비언으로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얍! 짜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와우, 굉장히 예쁘네요. 키캡은 지엠케이 오블리비언 모디열과 지엠케이 허니열 알파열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CHAOSERA의 EAU 칠십오 V two 제품 Arch mode 결합 방식으로 타건 테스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타건을 해봤는데 일단 여기 스위치 Chaosera 큐피드 스위치가 사십팔 그램인 것 같습니다. 약간 저한테는 좀 키압이 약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좀 느낌은 이렇게 뭔가 초각초각 또로록 또로록 굉장히 좀 가볍고 맑은 그런 느낌이 나는 스위치였습니다. 이 하우징이 울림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울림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그런 하우징이네요. 자, 그리고 요 Chaosera stabilizer 같은 경우는요, 어, 괜찮았습니다. 되게 시원한 느낌으로 잘 잡혀요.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느낌이요. 철심 소음 면에서도 괜찮고, 아까 말했다시피 커스텀 키보드에서 요 품질 좋은 보강용 stabilizer를 쓰게 되면은 그냥 스위치 하나만 빼가지고 stabilizer도 또 이렇게 작업을 해줄 수 있어가지고 정말 작업 용이성이 대박이거든요. 그래서 이 Chaosera stabilizer 저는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우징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 되게 단단하면서 고르고 좀 뭔가 어디 하나 모난 부분 없이 키감이 되게 고른 느낌입니다. 굉장히 정갈한 느낌입니다. 정갈한 느낌. 딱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좀 듬직한 느낌이라고 표현하는 것도 좀 괜찮은 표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방금은 아치 모드로 빌드를 한 거고요. 이제는 서스펜션 모드로 빌드해서 결합해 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뒤집어 가지고 여기다 끼워주는 겁니다. 볼트를 풀어주고요. 여기도 풀어주고요. 자, 가스켓 부품을 빼주고요. 이 부품을 이렇게 들어서 얘도 제거를 해주고 뒤집은 다음에 다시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나사를 조여줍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여기 오른쪽이 원래 방식인 아치 모드였습니다. 그러니까 타이핑을 할 때 힘을 받는 방향이 이쪽이고요. 지금 이렇게 새로 빌드한 서스펜션 모드는 이렇게 빌드가 됩니다. 똑같이 아래쪽으로 힘을 받는 거고요. 이거 보면 약간의 높이 차이가 있네요. 서스펜션 모드로 했을 때는 키캡이 하우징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겠어요. 자, 그럼 이렇게 전부 서스펜션 모드로 빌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기본 구성품 중에 이 부품을 추가로 이렇게 줬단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여기 기본 가스켓에다가 하나를 더 추가를 해도 된다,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써라 라고 얘기하면서 챙겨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개씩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두 개씩 넣으니까 약간 짜부라지네요. 하나씩 넣을 때는 이렇게 깔끔한데 말이죠. <laughs> 자, 이제는 이렇게 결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서스펜스 모드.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좀 더 띠용띠용 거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서스펜션 모드로 빌드를 완료했습니다. 확실히 꾹꾹이를 했을 때 단단했던 게 지금은 어느 정도 살짝 아주 미세한 낭창거림이 생겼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눌러도 없었어요. 그러면은 타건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캡은 지엠케이 허니웰 세트로 다시 꾸몄습니다. 자, 이렇게 서스펜션 모드로 타건을 해봤습니다. 서스펜션 모드는 뭔가 역설적이게도 좀 더 안정감이 들었어요. 그리고 키압이 아까 전에는 좀 너무 가벼웠는데 지금은 키압이 적당해졌습니다. 이게 제가 다시 rebuild를 하면서 손가락에 힘이 빠진 게 아니라 진짜 좀 그 느낌이 달라졌어요. 지금 딱 적당한 느낌, 딱 저에게 맞는 느낌으로 키압이 괜찮아졌습니다. 어, 이거 좀 신기하네요 이게. 그리고 요 아치 모드랑 서스펜션 모드 두 개의 차이가 타건할 때 느낌이나 소리 차이가 그렇게 막 크게 심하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둘 중에서 좀 골라보자고 하면은 요 마지막에 지금 타건한 서스펜션 모드가 저한테는 좀 적당한 키압이 나와주고 좀 더 뭐랄까 안정적인 느낌. 어, 이게 안정적인 느낌이 왜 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단단한 느낌이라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고요. 아, 키압이 강해져서 안정적인 느낌을 느낀 것 같습니다. 예. 뭐 delete 키가 낮은 프로파일로 들어가 있었네요. 이 CHAOSERA에서 새로 출시한 EAU 칠십오 V two 제품, 굉장히 완성도 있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근데 이 CHAOSERA라는 브랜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키보드 만듦새가 되게 괜찮다고 할까요? 어쨌든 지금 굉장히 예쁘고 옆라인도 참 멋지고요. 굉장히 재밌고 기분 좋게 커스텀 키보드를 빌드 해보았습니다. 빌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키보드 구매에 있어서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빌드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